제목은 South of Queens예요. 자, 32 카운트 4 wall tag restart 없습니다. 자, 1번부터 천천히 섹션 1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포인트로 끝내주세요. 자, 섹션 2 jazz box 시작. 하나, 둘, 셋, 넷, big step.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포인트로 끝내주시면 돼요. 자, 3번 vine step 180도 시작. 하나, 둘, 셋, scuff. 다섯, 여섯, 일곱, scuff 가시면 돼요. 오케이. 자, 4번. 놓을 거예요, 왼발을. 하나, 둘, 셋, 넷, hip roll. 5, 6, 7, 8. 밧줄 돌리듯이 하시면 돼요. 자, 여기서부터 다시 시작. 조금 더 뒤로. 후후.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왼발, 오른발, hip roll. 5, 6. 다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Jazz box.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Vine step. 1, 2, 3, 4, 5, 6, 7, 8. 왼발, 오른발, hip circle. 5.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Jazz box. 다섯, 여섯, 일곱, 여덟. Vine step. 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고 계속 반복하시면 됩니다. 후, 좋아요.